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을 주님 앞에 세우며 우리 삶을 드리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58장, 통일 찬송가는 400장으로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58장, 통일 찬송가는 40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진리 위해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clears throat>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1장입니다. 구약성경 360면 사사기 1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번갈아 교독하시겠습니다. 구약성경 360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사기 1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함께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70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그 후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웠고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더라. 헤브론의 본 이름은 기럇 아르바였더라. 아멘. 오늘부터 읽게 되는 사사기는 이스라엘 역사의 사사라고 불리웠던 사람들이 다스리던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이스라엘의 마지막 공식 사사인 사무엘에 이르기까지 애굽의 속박에서 벗어나 약속하신 땅 가나안에 정착하여서 왕의 다스림을 받기 전까지 이스라엘 12지파의 통치를 위임받았던 사람들, 이들을 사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은 사사들을 재판관 혹은 법관을 뜻하는 저지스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공동 번역도 유사하게 사사기를 판관기라는 이름으로 부릅니다. 이 명칭이 가리키는 것처럼 사사는 광야에서 모세가 했던 일들, 재판의 업무를 담당했는데 이들은 나아가 정치와 군사에서의 지도력을 또한 가지기도 했습니다. 정치와 종교가 일치한 고대 사회에서 사사가 행한 이러한 역할들은 그가 곧 하나님의 위임을 받은 역할을 가지고 있었음을 나타냅니다.
그리하여 사사의 가장 큰 특징은 하나님께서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 세우셨던 제사장 그리고 훗날 등장하는 왕과 차별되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사는 가문이나 혈통에 의해서 세습되지 않고 레위인들처럼 한 지파에 고정되어서 등장하지도 않았습니다. 사사는 오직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 하나님의 영의 충만함을 입어서 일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본문은 사사기의 시작 부분으로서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를 배경으로 시작을 알립니다. 여호수아서에서 이스라엘은 약속하신 땅을 정복했지만 그 후에 이어진 사사기의 이 시작 장면은 땅 정복이 완료되지 않았음을 짐작하게 합니다. 이스라엘 12지파는 여전히 정복해야 할 땅, 그들이 다투어서 견제해야 할 가나안 원주민들이 주변 둘러싸고 있는 형국이었고, 그래야 다시금 하나님께 묻습니다. 누가 가장 먼저 올라가서 그들과 싸워야 하는가 하고 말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이 말을 들은 유다 지파는 행동으로 옮깁니다. 시므온 지파와 연합하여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전쟁을 벌입니다. 그 결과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다가 올라가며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리고 남은 본문에서 우리는 유다 지파가 전쟁에서 거두었던 승리와 땅을 차지하게 된 경위를 보게 됩니다. 전쟁 이야기로 시작한 이 대목은 사사기 전체의 주제를 압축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사사들이 등장하기 전 단락인 2장 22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행하지 아니하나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그리고 사사기 시대의 전체를 특징 짓는 사사기 17장 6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 사사기의 서두, 오늘 본문에 그려진 이스라엘 지파의 전쟁 이야기는 분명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시다. 여호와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 곧 군대의 하나님이시며 언약하시는 하나님, 곧 말씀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승리는 이 두 가지 하나님의 이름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여호와 하나님께서 전투에 나가 승리를 가져오시고 그 승리를 통해 이스라엘은 땅을 차지합니다.
그들이 힘이 많고 능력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함 때문에 그들은 땅을 선물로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땅은 그들의 손으로 차지한 그들의 소산이 아니라 언약에 의한 선물. 그렇기에 이스라엘 12지파는 자연히 전쟁을 나가기 전에 하나님께 묻습니다. 우리가 올라가리까? 누가 먼저 올라가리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말은 왕의 정체를 나타냅니다. 이스라엘이 자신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지칭할 때 그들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교회가 자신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정체성을 가질 때 교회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이 터를 잡고 차지한 땅은 하나님의 언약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 언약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앞서가며 싸우시고 이스라엘이 거주할 땅을 선물로 주십니다. 교회가 구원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참여하여 새로운 존재가 되어 살아가는 삶, 그 삶 역시 하나님의 언약에 의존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 내어주심을 통해 죄로 인해 하나님께 소외되었던 우리는 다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그 사랑 안에서 새 삶을 선물로 받습니다. 그러나 사사시대 전체를 성경은 이렇게 규정합니다. 그때에는 왕이 없었으므로. 전쟁과 땅과 언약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왕되심과 이스라엘의 그 백성됨으로 이야기를 시작하는 이 책이 이 시대를 규정하는 그 말이 뜻하는 것은 아직까지 이스라엘의 왕이 다스리는 왕국이 되지 못했다는 정치 체제를 가리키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왕되기를 원하지 않았던 이스라엘의 삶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의 태도를 잘 나타내는 구절이 사무엘상 8장 7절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너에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인류의 가장 원초적인 죄, 그 본성에 새겨진 죄성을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맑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에덴의 은밀한 곳에 울려 퍼졌던 이 목소리는 죄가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것임을 들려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인간의 죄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먹지 말라 명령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왕 되신 하나님을 더 이상 왕으로 모시지 않고 그분의 말씀과 다스림을 받지 않고 스스로 하나님과 같이 자기 자신이 왕이 되어서 자기 욕망과 욕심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 그것이 아담의 죄이고 이스라엘의 죄이며 모든 사람의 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참여함으로써 하나님의 백성이 되신 성도님들께서 항상 주님의 말씀을 앞에 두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스스로 왕이 되어서 자기 삶의 주인이 되어 살아가고 계시다면 한시라도 바삐 그 보좌에서 내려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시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 살아감이 생명의 길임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내 발의 등이여 삶의 길의 빛으로 삼으셔서 하나님의 말씀하신 삶을 누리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어떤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는지 되돌아봅니다. 하나님이 아닌 나 자신이 생명과 세상의 왕노릇을 하면서 죄를 짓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믿음과 삶을 돌아봅니다. 우리 삶을 돌아보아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회개를 통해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야 마침내 순종의 열매를 우리와 함께 하신 성령의 음성을 따라 맺어나가는 복된 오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 방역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 사회 안전망이 잘 지켜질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교우들 가운데 환우들과 또 어려움 당하신 분들, 삶의 고난 가운데 계신 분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위로의 손길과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위해서 기도하여 주시고 예천교회 예배 모임의 회복과 예배하는 심령의 회복과 또 지역사회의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